카라마조프의 형제들은 십구 세기 후반 러시아를 배경으로 표도르 카라마조프의 세 아들인 장남 드미트리, 차남 이반, 막내 알료샤의 갈등과 성장을 통해 인간의 본성과 죄악에 대한 깊은 통찰을 담은 작품입니다. 장남 드미트리는 아버지의 재산을 상속받기 위해 그루센카라는 여성과 결혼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그루센카를 자신의 첩으로 삼고자 합니다. 이 때문에 두 사람은 갈등을 빚게 되고 결국 드미트리는 아버지를 살해하려고 합니다. 차남 이반은 드미트리를 변호하지만 동시에 아버지를 살해하는 것이 정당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신앙을 부정하고 인간의 죄악과 허무에 대해 깊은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 막내 알료샤는 수도원에서 수련을 받으며 신앙에 눈을 뜨게 됩니다. 그는 드미트리의 결백을 믿으며 그를 돕습니다. 결국 아버지는 살해당하고 드미트리가 유력한 용의자로 지목됩니다. 재판에서 드미트리는 아버지를 살해했다는 혐의를 부인하지만 유죄 판결을 받고 이십 년 징역형을 선고받습니다. 카라마조프의 형제들은 인간의 본성에 대한 깊은 통찰을 보여줍니다. 세 형제는 모두 인간의 어두운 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드미트리는 방탕하고 이기적이며 이반은 냉소적이고 허무주의적이며 알료샤는 순진하고 이상적입니다. 이 작품은 인간의 죄악에 대한 심도 있는 탐구를 통해 인간의 본성이 선과 악, 빛과 어둠이 공존하는 복잡한 존재임을 보여줍니다. 또한 죄악을 극복하기 위한 인간의 노력과 희망을 이야기합니다.